바람이 불면 이 풀들 소리가 정말 좋습니다. 풀들 움직이는 게 꼭 물결 같아요. 이곳은 넓게물. 본 넓게물은 숭불시대인 고려 말에 조성된 것으로 구전되며 그 증거가 현존한다. 2010년 1월 서광동리.
벌레 아니고?
벌레는 아니야. 와우.
이거 어떻게 빼 근데?
아플 텐데.
이거는 하나씩 꽤 그거다. 꽤 달라붙는다 얘.
아니 근데 왜 호재한테만 달라붙었어?
호재가 좋아서.
오 뭐야? 절대 안 떨어져. 아파?
뭐 아프진 않아서.
좀 징그럽다. 너무 징그러워 근데.
인기쟁이.
무서워.
자식들. 와, 이거 봐. 얘는 이렇게 된 이유가 뭘까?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면 씨를 뿌리기 위해서 아닐까? 얘도?
거기 있다. 벌써.
오.
이제 없는 것 같아.
오케이. 어디 갈까? 따라간다.
누굴 따라가?
형 간택당했다.
그러니까 간택당했다. <laughs> 어머머머머.
아, 아무한테나 그런구나.
어떻게 맞아? 언제부터 떨어져 있어?
얘 아무한테나 가.
다 가네.
네. 비비고 봐 얘는.
꼬리를 저렇게 들고 있어.
또.
대화가 되는데?
응. 이거 오늘 반은 먹어야 돼.
왜 먹어야 되는데?
건강에 좋아. 없어서 못 먹어, 없어서.
그건 맞아. 형 쪽에 놔야겠다.
왜 나한테 그래?
형 안 먹어.
누나 빨리 드세요.
근데 이 누나 진짜 안 먹어.
그러니까 누나는 모든 걸 안 먹어.
진짜
근데 이거 먹으면 소화돼요.
진짜 맞아요.
근데 이건 치킨이랑 먹어야지.
거기 있잖아 앞에.
아니 있는데 왜 그래요?
저기 인사 한번 해줘. 예인이 괜찮아? 예인이 먹을 수 있어?
그래, 같이 해줘.
<laughs> 같이 해줘.
저는 왕 일단 가는 거죠 그러면? 네.
좋습니다.
네, 깔끔하게 갑니다.
전.
고생하셨습니다.
그거였어? 조커였어?
못했다.
패스.
하시죠.
패스.
왕 여기 앉겠습니다.
아, 예.
여기 앉겠습니다.
예.
왕은. 네. 노동주를.
왕이 하사하시는 걸로.
패스. 맞습니다.
민수님, 민수님이 배가 좋으셨네요.
배가 너무 좋았어.
배가 너무 좋았다.
패스.
네.
Yes!
뭐야?
노예.
왕에서.
아, 형 카메라까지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너는 그냥 가는 거야, 차차야. 아니야, 그런 거 신경 쓰면 아, 너 자꾸 4월달로. 너는
와.
이걸만 먹고 다시 구우면 돼요. 자, 우리 이건 우리 남자끼리 먹고.
좋습니다. 어차피 남아요. 이게 어떻게
원래 이거 은은하게 구워야 이렇게 벗겨지거든요.
엄청 바삭해. 근데 그 혁명을 상납하기 전에 해야 되나요?
네.
어? 저는 혁명 갈길 건데 지금.
어? 어? 진짜요?
이 사람들아. 진짜? 나는 왕이 될 팔자야.
전하.
이렇게 가는 거죠?
믿고 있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제가 왕이라서. 그쪽은 아무 상관없습니다.
아무 상관없습니다.
아니 근데 섞으신 분이 아 죄송한데.
보여주면.
<laughs> 죄송한데.
여기 찍혀 있습니다.
그러기에는 하나씩 너무 정성껏 나눠줘가지고.
네. 저 정말 정직하겠습니다.
그래요.
벗어날 수가 없네 팔자를.
아 재수없어.
대박.
뭐라고 했습니까?
아닙니까?
어? 아.
뭐야? 우리 둘이 나 뭐야?
아.
어.
왜요? 아 망했다.
이 중에 제일 먼저 나오면
망했다. 옷 입어. 옷 입어.
4명 남았으니까.
하나 남았어.
아이스크림을 어떤 종류로 뭐 팥이나 뭐 딸기.
붕어 싸만코.
어.
찹쌀떡.
찹쌀떡.
아 너무.
아까지 들었는데 내가 눈이 안 보이. 아 눈이 안 보이게. 손이 안 보이게.
안 보이게 하겠습니다.
아니 그거 말고.
네.
이게 앞에서 아니 아니. 애교가 많구나. 내 왕 처음 해봐서 그러는데 그런 것도 되나?
예.
내지 마 이런 것도 되나?
아 그것까지는 안 되네요. 예.
전하 웃음이 호탕하십니다.
과인은 이 게임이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어.
천천히 네, 없습니다.
모를 수 있습니까?
우리 집 여왕이다.
오. 는 없을 걸 알기 때문에 12세? 아, 네?
있어?
잠깐만.
잠깐만. 죄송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끝났습니다.
뭐부터 할까요? 백찬호. 백찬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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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세요. 아이스크림도 사고.
그렇다. 우리 셋 나왔다.
여러분 인생 무공표한 겁니다. 인생 원래 그럼.
밖에 다 있지 않을까?
맞아, 아까 형규 오빠 한번 걸렸어.
아니 주말 끝났지?
아 맞네.
진짜 너무 좋다. 물도 보이겠다 이거 놀러 가면.
제대마을.
그치 여기 안에.
네.
조그만 고기 그 집이요.
아 저기 저거.